오늘은 제가 연말 연초에 읽었던 재미있었던 원서들만 가지고 왔습니다. 원서들을 추천하고 마지막에 원서 읽는 꿀팁 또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제가 킨들을 사고 가장 먼저 읽었던 책이 In My Dreams I Hold a Knife 라는 미스테리입니다. 간단한 줄거리를 말해보자면 대학교 7명 친구들이서 같이 친하게 정말 잘 지내요. 그러다가 이 한 명 헤더라는 애가 살해를 당합니다. 당시에는 헤더의 남자친구가 죽인 거다라고 하고 수사가 종결되는데요. 나중에 이들이 커서 동창회에 가면서 비밀들이 하나씩 드러나요. 생각보다 이 헤더의 죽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련되어 있고 많은 비밀들이 숨어 있었던 거죠. 현재와 과거를 왔다 갔다 전개하면서 보여주는 미스테리 내용입니다. 정말 재미있게 봤던 책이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주고 싶은 미스테리 책은 The Housemaid. The Housemaid라는 책인데요. 총 3권의 시리즈입니다. 저는 3일 만에 이 두 권을 다 봤어요. 저번 주에. 그리고 이제 막 세 번째 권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정말 정말 재미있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원서 중에서 탑 1입니다. 미스테리 책을 저는 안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완전히 깨준 책입니다. 여자 주인공이 교도소에 갔다가 나오게 되는데요. 나오면서 직업을 구하려고 했더니 교도소 이력이 있다 보니까 많이 써주지 않죠. 그런데 그 와중에 가정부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 가정부가 좀 특이해요. 집에서 살면서 이제 일을 하는 거죠. 집에서 거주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미스테리한 일들을 이 주인공이 겪게 되면서 집안에 있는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헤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다 각자 다른 상황에서 일하는 게 나오고요. 정말 정말 재밌습니다. 완전 강추 드리는 미스테리 책입니다. 다음은 로맨스를 한번 추천해 볼게요. 에밀리 헨리는 정말 유명한 작가죠. 미국에서 정말 정말 유명해요. 조금 두껍기도 하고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였어요. <laughs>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다른 분들은 정말 재미있게 읽은 것 같아가지고 나만 별로였나? <laughs> 이런 생각으로 가지고 오긴 했는데요. 왜 별로였냐면 전개가 너무 느려요. 저는 전개가 너무 느리고 서사가 긴 거를 잘 집중해서 못 보거든요. 그런데 이게 조금 그런 느낌이에요. 한 이 정도까지 갔어도 스토리 전개가 너무 느린 느낌? 그래서 저는 추천은 한 번쯤은 읽어보는 걸로 추천드려요. 이 에밀리 헨리가 너무 유명한 작가다 보니까 한 번쯤은 읽어보고 나랑은 맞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책들, 에밀리 헨리의 다른 책들도 한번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로맨스 소설은요, Better Than the Movies 라는 책입니다. Happy Place는 이제 성인들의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Better Than the Movies는 고등학생 이야기예요. 그래서 약간 유치할 수 있지만 저는 <laughs> 재미있게 봤습니다. 단순하게 로맨스만 그리는 게 아니고요. 주인공 리즈가 돌아가신 엄마와의 사이, 그리움 이런 것들도 다 녹여 있어요. 따라서 설레기도 하고 감동까지 있는 그런 책입니다. 너무 재밌게 봐서 저는 다음에도 이 작가님 책을 한번 더 보고 싶어요. 다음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책들은요, 인문학입니다. 우선 Factfulness는 다들 들어보셨나요? Factfulness는 정말 유명한 책이더라고요. 이게 빌 게이츠가 추천한 책이라고 합니다. 한국어로는 Factfulness라는 책으로 유명하죠. 그대로 똑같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있는 독서 모임에서 Factfulness를 읽게 돼가지고 이왕이면 원서로 읽자라고 해서 구매하게 된 책입니다. 사람들이 부정적인 내용, 부정적인 키워드에 조금 더 관심이 생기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SNS만 봐도 약간 좀 센 헤드라인이 많잖아요. 저는 사실 그 이유로 뉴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뉴스를 보면 굉장히 부정적인 것만 보게 돼요. 부정적인 내용만 나오니까요. 그런데 이 책은 우리의 부정적인 사고방식과 우리 본능에 대해서 통계와 데이터를 통해서 반박하면서 실제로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상으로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내용을 담아낸 거예요. 이분이 죽기 전에 이 책을 작성을 했대요. 어떤 이야기를 우리한테 해주고 싶었을까요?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더 흥미롭더라고요. 인문학이다 보니까 제가 그렇게 기대하지 않고 봤던 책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흥미롭고 유용한 내용들이 정말 많이 담겨 있었어요. 심리학 그리고 인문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가장 다정한 전념이라는 책을 또 원서로 읽었습니다. 다 읽지는 못했고요. 조금 한 반 정도 읽었는데요. 말 그대로 이 다정함은 전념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내용입니다. <laughs> 저도 아직 많이 못 읽어봐가지고 추천을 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 책이 테드 대표가 적은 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워낙 소설만 읽다 보니까 인문학을 추천할 기회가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한국어로도 유명한 그런 책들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장르는요, 판타지 로맨스입니다.
킨들로 봤고요. 책 제목은 Divine Rivals 라는 첫 번째 책이고, 판타지 로맨스는 제가 처음 접해봤는데요. 서파에 있는 동안 한 권을 다 읽어버리고 나머지 두 권도 한 절반까지 읽었어요. 첫 번째 Divine Rivals는 진짜 진짜 빨리 읽었어요. 너무 재밌어서. <laughs> 그런데 뒤에 후속작은 조금 시간이 걸렸다. 첫 번째 시리즈만큼은 못했다라는 평을 제 개인적으로 내리고 싶습니다. 판타지 소설이다 보니까 이게 신들의 세계에 대해서도 다뤄져 있어요. 이 신들의 싸움에 인간들이 연루되어 있는 거죠. 아이리스랑 로만이라는 두 친구가 기자입니다. 이분들이 처음에는 경쟁 관계예요. 경쟁 관계였다가 아이리스의 친오빠가 이 신의 싸움에 이제 지원을 하게 되죠. 군대처럼 지원을 하게 돼서 거기에 가게 되고, 아이리스는 오빠를 그리워하면서 할머니가 물려주신 그 자판으로 오빠한테 편지를 쓰는데 그 편지가 로만 집의 옷장으로 갑니다. 로만은 보자마자 아이리스인 걸 알고요. 답장을 해줘요. 근데 아이리스는 로만인지 몰라요. 이 아이리스는 로만인지 모르고 로만은 아이리스인 걸 알면서 편지를 계속 주고받습니다. 이 주인공은 나중에 전쟁 특파원으로도 함께 지원하게 되고 거기에 일어나는 일을 판타지적으로 다루기도 하고 전쟁 사이에서도 사랑이 싹트는 그런 로맨스 판타지 소설이에요. 저 정말 재미있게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연말과 연초에 읽었던 책들을 소개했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르를 선택해서 그 중에 읽고 싶은 책들을 꼭 읽어보세요. 원서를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재미있는 책을 고르는 거예요. 흥미가 없으면은 이게 지속하기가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꼭 재미있는 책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영어도 <laughs> 워낙 좋아하지만 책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장르 불문하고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요. 나는 로맨스 소설이 재밌다라고 한다면 로맨스만 읽으면 돼요. 미스터리가 재밌는데 라고 하면 그것만 읽으면 됩니다. 굳이 여러 가지 도전할 필요 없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책만 파고들면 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때 원서를 읽을 때 나 영어 공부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나 그냥 원서 읽어, 원서 읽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원서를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영어에 노출되네? 이렇게 들어가야지 나 공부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원서를 읽으면 정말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원서 읽기, 미드 보기 이런 거는 그냥 취미예요. 영어 공부가 아니라 취미가 되어야 되고 그 취미 속에서 자연스럽게 노출이 일어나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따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영어 원서를 읽을 때 모르는 단어 정리하는 거를 너무 추천드리지 않아요. <laughs> 이게 정리하고 작성하고 하다 보면 또 공부가 되잖아요.
책 한 권을 읽을 때 모르는 표현을 다 정리하진 않고요. 자주 나오는 표현이나 약간 흥미로울 것 같은 표현을 한 5개, 6개 정도 휴대폰 메모장에 작성을 합니다. 작성을 할 때 단어를 적고 그 단어를 포함한 한 문장을 적어요. 소설을 웬만한 이제 내용 기억이 다 나기 때문에 예문을 보고 아, 이때 이 단어가 이런 표현이었지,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는 정도로 메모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한 권을 읽을 때 모르는 표현이 5개라서 5개만 적는 게 아니고요. 정말 많지만 그 중에 5개만 그냥 뽑는 거예요. 나머지는 유추하거나 아니면 그냥 흘려내버려 두는 연습을 꼭 하셔야 됩니다. 문장 전체를 해석해야 된다는 강박을 버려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요, 오디오북 듣기입니다. 저는 아마존 오디오북을 듣고 있는데요. 이 오디오북이 주는 효과가 정말 굉장합니다. 특히 초보자 같은 경우에 자기 마음대로 끊어 읽기 시작하고 발음도 마음대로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발음을 하나하나 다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오디오북을 들어버리면 성우의 톤이나 뉘앙스로 모르는 단어나 표현이 나와도 유추가 어느 정도 가능하게 되고 듣기 실력 또한 향상될 수 있어요. 저는 웬만한 책들은 다 80% 이상 오디오북을 사용하면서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서를 읽을 때 중요한 팁 두 가지. 첫 번째, 영어 공부에 집착하지 않고 재미있게 읽기. 두 번째, 오디오북을 활용하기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추천해준 책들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꼭 한번 읽어보시고 후기 작성해주세요. 다음에는 또 다른 다양한 책들을 가지고 추천해드리겠습니다.